살리고 있습니다. 김정은 오른쪽 연결 석점 들어갑니다.
오, 네.
하나은행 다시 BNK.
네. 자, 오늘 출발이 무거워 보이는데요. 오호, 야, 네.
와우! 과감했던 김소니아의 3포인트 김정은이었습니다. BNK 썸의 공격 5대5 동점 상황에서 역전으로 가는 점퍼가 나옵니다.
아, 좋네요. 네.
이소희 홈에서 연패를 끊는 첫눈 오는 날 또 만들어내야 될 하나은행 김정은 드라이브인 득점.
아, 네. 10월 8일 이후에도 외곽슛이 연달아 미스했었는데 자, 오늘 이렇게 첫 골이 들어간 만큼 오늘 활약 기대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어호이.
와우! 이지마 사키 3포인트였습니다.
네.
박진영, 최근 박진영 선수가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그 석점을 꽂아버립니다.
야, 네.
앞으로 나갑니다. 다시 달려들어오면서 사키 득점!
야, 네. 엄청나네요. 자, 사키 선수가 바로 잘 따라와 줬거든요.
이소희가 앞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이소희 바로 던지는데요.
자, 네.
와우! 집어넣었어요. 이소희의 3포인트. 21대 15 더 도망가는 으로. 자, 왼쪽까지 왔어요. 바로 석점!
아, 네. 자, 이번에는 캐치볼도 굉장히 좋은 타이밍.
캐진 다시 김소니아 멀리서 쏘아봅니다. 와, 꽂았어요.
와, 네.
3포인트 김소니아.
아, 선수가 자신 있게 올라갔네요. 만약에 달라붙었다면 의식적으로 아마 돌파 시도했을 거예요.
네. 와, 맞받아쳐 3포인트 정예림.
자, 네.
책 개수도 좀 줄여야 되고 상대보다 적게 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네.
아, 주고받는 패스로 득점 박성진.
와, 네. 좋았어요. 오, 기가 막히네요.
네, turnaround 이번엔 들어가지 않아요. 탭 아웃. 다시 외곽 석점이에요.
자, 네.
꽂았어요. 3포인트 하나은행의 선수들이 득점까지도 연결 좀 해줘야 되는데요.
만만치 않네요.
박진영 드라이빙 돌파 찢어버립니다.
자, 좋았어요. 네.
역전 하나은행 34대 34 만들 수 있는 하나은행. 잘라 들어왔고요. 엄서희 득점.
네, 좋았어요.
엄서희 득점 36대 33 석점.
아쉬운 BNK입니다.
네. 자, 멀리서 석점.
와, 야, 네.
와! 또 들어갑니다. 김시온의 3포인트.
아, 오늘 김.
늦어요. 겨우 좋습니다. 잡자마자 올립니다.
오!
와!
야!
이소희 3포인트 꽂힙니다.
와, 깨끗하게 들어가네요.
네. 여기서 드라이빙 돌파인데요. 레이업 득점!
와, 네. 하하.
와! 김시온. 김소니아 놓쳤는데 박혜진이 잡고 올립니다.
아우, 잘 수습해주네요.
정확해요. 박혜진의 득점. 여기서 다시 외곽 양인영 쪽 양인영 마무리합니다.
자, 좋았죠. 네.
2점 추가 하나은행. 안혜지가 내줬고요. 잘라 들어오는 사키 드라이빙 돌파 득점이에요.
오, 네.
이지마 사키.
확실히 사키 선수는
High post 옆으로 연결 미들 레인지 정확하게 림을 가릅니다.
아우, 깨끗해요. 네.
양인영의 2포인트. 8점 차. 이소희가 속도를 붙여봅니다. 레이업 득점.
야, 굉장해요. 네.
6점 차 추격하는 BNK썸. 이소희. 김정은의 오픈 석점.
자,
와우! 김정은 3포인트 꼬스. 사키가 빼줍니다. 그러나 박혜진 자세 잡고 쏩니다.
오, 네.
박혜진의 석점포.
자, 박혜진 선수가 이런 게
있는데 경기는 계속 진행. 박혜진 다시 한번 쏩니다.
아!
연속 2개 3포인트 박혜진입니다. 스니에게 걸립니다.
아, 아쉽네요.
왼쪽 박혜진 점퍼 정확해요.
아, <laughs>
역전까지 내달리는 BNK썸 57대 0. 다시 외곽으로 박혜진 노룩 패스 사키 더블 클러치 마무리.
자, 잘 줬고요. 하하, 네.
완벽한 APS와 해결입니다.
야, 훌륭한 팀플레이가 나왔네요.
8대 59 한 점 리드 BNK썸. 자, 탭 패스 이후에 이소희가 높은 포물선 다시 한번 림을 갈랐습니다.
자, 네.
작전 시간 이후에 공격에서 성공을 한다면 확실히 승기를 잡을 수 있는데요. 드라이빙 레이업 득점 안혜지.
자, 네. 자, 수비 하나로, 이럴 땐 수비 하나로 분위기 바꿔야 되는데요.
그렇습니다.
아하.
그러나 상대 수비를 찢어버리는 BNK썸의 패스 석점 차인데요.
야. 네, 아직 몰라요.
몰라요. 김시영 와!
와!
들어갔어요. 두 점 차, 두 점 차.
<laughs>
64대 66. 자, 이렇게 시간이 모두 흘러갑니다. 하나은행과 BNK썸의 이번 시즌 2라운드 맞대결. BNK썸이 68대 64 마지막 4쿼터 역전승을 거두면서.